음, 오늘은 중계역 그 어린이 교통공원에 와서 자전거 바람을 넣고 예, 스팀 세척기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스팀 세척기는 열 시부터 한다 그래서 일단은 자전거에 바람을 그 저는 프레스타 방식입니다. 예, 프리스타 방식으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계역 어린이 교통공원에 오시면 자전거 공기주입기가 있는데 이제 밸브마다 방식이 달라서 프레스타 방식, 덤롭 방식이 있는데 제 거는 프레스타 방식입니다. 슈레더 방식은 아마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자전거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 먼지 털이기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바람이 완전히 빠져 있었는데 여기에 제 거는 이거 저기 프리, 프리스타 방식이라서 이 플라스틱 이거를 열고 여기 꼭지 부분을 살짝 풀어줍니다. 풀어준 상태에서 바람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다시 조여주, 조여준 다음에 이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. 예. 꼭 이 풀었던 저기 이 밸브를 잠궈 줘야지, 안 그러면 예, 이, 이거는 바람이 빠지게 됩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자전거가 엄청 더러운데요. 예. 스팀 청소하기 전에 한번 일단 바람으로 한번 세, 저기 서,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한 이 년을 안 탔더니 먼지가 엄청나네요. 일단은 제가 물을 좀 마시고, 예, 음, 한번 다시 청소하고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어우, 이 먼지가 그냥 아주 그냥 엄청납니다. 예. 자전거를 지금 여기 먼지 닦고 있습니다. 예, 제게 휠러 육오공 비, 육오공 비 모델인데, 예, 너무 자전거가 지저분해서, 예, 이렇게 닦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손으로 하는, 음, 이게 저기 나사 풀리는, 풀리는 거고요. 예, 좋은 자전거는 요렇게 이제 고급 자전거는 손으로 풀고 이렇게 조일 수 있게 돼 있고요. 이걸 잘 눌러줘야지 이렇게 빠지지 않습니다. 예. 기아는 시마노, 음, 기어고요. 예, 여기 그 유압 브레이크로 돼 가지고, 예, 제동력은 좋습니다. 예. 어, 타이어는 켄다 타이어 제가 교체했던 거고요. 예, 켄다인데 제가 구매해 가지고, 예, 자전거를 요 튜브를 교체했습니다. 예, 안에 튜브가 있고 이 겉에 타이어 교체하는 거가 있는데, 예, 저기 한번 배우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이 휠은 조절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휠은 굳이 조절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요거, 요거 alignment는 저기 일반인들이 좀 잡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요, 이 프레스타, 이 꼭지 플라스틱을 잘 보관하셔야지, 어, 저게 녹슬면 타이어 속에 있는 튜브를 갈아야지만 이제 저걸 다시 구할 수 있기 때문에, 예, 저거 저기 상하지 않게 저 캡을 잘 씌워주는 게 중요합니다. 어, 이 자전거 지금 이 부착한 이 브레이크 이거 싸, 저기 세우는 거가 녹이 좀 쓸었는데요. 예, 그냥 기본적으로 이 시마노나 이쪽 거는 녹이 슬지 않습니다. 비를 맞지 않으면. 근데 이제 자전거는 비를 맞으면 음, 수명이 다합니다. 예, 그래서 자전거는 그 고급 자전거는 꼭 실내에다 보관하셔야 되고요. 어, 고급 자전거랑 일반 자전거를 구분하는 법은 음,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이제 보통 나사로 조이는 게 있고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있습니다. 예. 손으로 하는 게 이제 고급 자전거라고 <clears throat> 보시면 되고, 통상 한 백만 원 정도 하는 자전거가, 아, 판매가 기준으로 음, 할인해서 팔 때는 뭐 팔십만 원까지도 될 수 있는데, 예, 그런 것들이 이제 고급 자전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고급 자전거는 예, 비를 맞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예. 비를 맞으면 자전거는 완전히 이제 망가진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음, 일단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닦았으니까 자전 열 시에 여기 자전거 저기 중계역에서 그 스팀 세탁 해준다고 하니까 일단은 접수하고 열 시경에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중랑천 황토길입니다. 예. 어, 비가 와서 흙이 좀 진득진득해서 어떤 분은 넘어져서 엉덩이가 뻘겋게, 예, 되신 분도 계시고, 예, 황토길이 밟으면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하니, 음, 사람들이 많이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뭐, 아, 여기는 도봉구청 앞에 돌다리가 있고요. 예, 돌다리 징검다리는 유속이 빠르니까 주의하라는 내용하고, 저기 도봉구청이 있고, 이 돌다리가 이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예. 음, 자전거 타고 오셔서 한번 돌다리 건너는 것도 재밌기도 합니다. 네. 꽃도 이렇게 잘 꾸며져 있네요. 예. 음, 봄날이 되니까 여기 강에는 다시 잉어들이 이렇게 큰 팔뚝보다 기-, 굵은 애들이 숨쉬고 있습니다. 예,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, 음, 여기 보시면, 예, 잉어들이 그냥 엄청 많습니다. 예, 물이 얕은데, 음, 자전거 타고 한번 쫙 봄나들이 하시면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청보리밭입니다. 청보리밭. 아, 지금 갈색으로 다 돼가지고 <gasps> 작년 겨울에 뿌렸던 것 같은데 이게 보리밭이 그냥 엄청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예. 아, 이제 곧 자전거 세팅 청소하러 이제 곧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어제랑 오늘은 쉬는 날이라 갖고, 예.
어.
아유, 이거 한 이 년을 안 닦았더니, 아.
어, 먼지가 뽀얗게 앉았어.
예.
어.